어? 이거 뭐야?
어머, 저 뭐야?
뭐야?
어머, 저 뭐야?
뭐야? 뭘 어떻게 전기를 꽂아?
이게 누가 한 거지? 영란이지? 응.
언니 이건 귀 같은데.
응, 여기다 하는 거야? 아주 복잡하고 그지 같은 거 골랐네, 아주.
모자 벗으시고.
아우, 내가 원숙 언니가 저걸 뽑을 때 원숙 언니가 저거 뽑으면 귀찮아지는데 난 속으로 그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그게 거짓말 탐지기야.
어, 그래?
거짓말을 하면은 막 움직이고 거짓말 안 하면 안 움직인대.
언니 나 사랑하지?
말할 수 없어.
<laughs> 움직이다 마는. 어머. <laughs> 언니 나 미워해? 지가 놀랬어 지금. 근데 얘는 자꾸 오른쪽에서 자꾸 사부작 사부작 혼자 움직여. 왜 그래?
아니 그거는 이제 언니가 약간 긴장하면 그렇대.
자, 진실 게임 해보자.
아, 긴장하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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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너 놀랬어 지금 기섰어.
제가 놀래서 막 그러는데.
<laughs> 놀래서 기섰어.
요즘 제 긴장하고 있어.
저 귀가 죽었어.
요즘 만나서 행복한 남자가 있어?
<laughs>
만나서 행복한 남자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어머, 근데 쟤 움직였지? 아, 안 움직인다.
거짓말이래.
에이, 안 움직이네.
거짓말 아니구나. 안 움직인다. 언니,
벌써 움직여.
임현식 씨 보고 가슴이 뛴 적이 있다? 임현식 씨 보고 가슴이 뛴 적이 있다?
반응이 없는데? <laughs>
그 뭐라고 얘기를.
아니 너무 무반응이.
왜냐하면
야, 한쪽도 안 떨려.
언니 하나도 안 떨려.
한쪽도 안 떨려.
그러면은 자, 주병진이 보고 가슴이 뛴 적이 있다?
이게 눈여겨봤거든요. 매력 있는 여배우시구나 그런 거 느꼈거든요.
진짜 나이 차이 없이 만났어야 되는데.
어쩌면 그렇게 관리를 잘하세요?
아우, 진짜 더워지기 시작해.
아니.
그러지 마.
기분이 up된 적이 있다. 기분이 up된 적이 있다. 어머머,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언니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언니가 언니도
어머머머, 귀 좀 봐, 난리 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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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흥분했어.
언니.
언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됐어.
저런 선물 고를 생각을 어떻게 했어?
그러게.
아, 또 원숙 언니가 집을 줄은 몰랐지.
언니가 궁금한
영란아,
저는 절대로 안 쓸 거예요.
안 낄 거예요?
네.
뭐가 뭐 끼면은 정체가 밝혀질 일이 있어요?
있는 것 같아.
아니요, 그렇진 않지만 제가 선물한 거는 제가 안 껴요, 저는.
아, 이거 영란이라 꼭
아유,
그래.
씌울 거야.
언니 빨리 해.
싫어, 나 안 할 거야. 난 하기 싫어, 난 하기 싫어.
영란아, 네, 이것으로 써보나마나 영란이에게 무슨 큰 변화가 있다는 것이 증명이
아, 난 안 써. 아우, 나 그거 쓰기 싫어.
내가 봐도 분명히 있어.
됐습니다.
언니에게는 실수 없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 언니 막 뭐 생각을 하나 봐 지금. <laughs> 언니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어?
영란이가 왜 그럴까?
<laughs>